전북대학교 방송국 이달의 주요 뉴스입니다. 학생 대표자들이 논의하는 전학대회에서 중앙도서관 이십사 시간 개방에 대한 질의응답이 이루어졌으며 이후 위원장 선출이 이어졌습니다. 선거 시행세칙의 불명확성으로 연기됐던 보궐선거가 재개됐습니다. 이번 연도에 신설된 융합자율전공학부의 첫 학생 자치기구 선거로 높은 참여율을 보였습니다. 올해 건지대동제에서 재학생들의 편리함을 위한 전대인존 온라인 티켓팅이 도입돼 많은 관심을 모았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월 데스크 뉴스입니다. 지난달 이천이십오 학년도 제이 차 전체 학생 대표자 회의가 진행됐습니다. 회의에서는 총학생회 사업에 대한 질의응답과 함께 학생 자치를 위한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위원장 선출도 시행됐습니다. 자세한 내용을 배윤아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달 십육 일 전대학술문화관에서 이천이십오 학년도 제이 차 전체 학생 대표자 회의가 진행됐습니다. 이날 전학대회에는 전체 대의원 백사십육 명 중 백사십사 명이 참석하며 전학대회 안건 여섯 건과 특별안건 두 건에 대한 의결을 진행했습니다. 주요 안건으로는 총학생회 각 국서 연사업 중간보고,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위원장 및 일반대의원 삼 인 선출 등이 있었으며 총학생회 사업에 대한 질의응답도 활발히 이루어졌습니다. 류인호 공과대학 학생회장은 총학생회의 공약인 중앙도서관 이용 환경 개선에 대해 질문했습니다. 이에 이강현 시설운영국장은 우리 대학 교내 인사이동으로 협의가 무산되어 재협의 중이며 설문조사 결과 칠십삼 점 오 퍼센트 이상이 열람실 운영시간에 만족해 현행을 유지하겠다고 답변했습니다. 이어 이영재 전북대 신문사 대학 여론부 부장은 만족도 설문조사 참여 인원보다 학내 온라인 커뮤니티의 공감수가 더 많다는 점을 들어 사 층 개방 추진 예정에 대해 질문했는데요. 총학 측은 설문조사 결과를 더 신뢰할 수 있다고 생각했으며 만족도가 높은 일 층을 우선적으로 개방한 후 추가적인 수요가 있을 경우 사 층을 개방할 예정이라 밝혔습니다. 다음으로는 기사시험장 증설에 관한 질문이 이어졌습니다. 후보자 신분 당시 진행된 정책토론회에서 이미 언어교육부와 협의했다고 밝혔으나 많은 시험이 언어교육부 담당으로 진행되는 관계로 다른 단과대학 행정실과 협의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마지막으로 양경원 수의과대학 학생회장은 특성화 캠퍼스의 셉테드 시설 도입, 환경 개선 계획 및 예산 편성에 대해 질문했는데요. 이에 신규 교체 공사가 진행될 예정이며 치안 문제는 총학생회 측에 문의 시 안건에 반영해 특성화 캠퍼스와 협의하겠다고 하였습니다. 또한 예산은 대학본부와 협의 후 재검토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어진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위원장 선출에서는 사회과학대학 안재원 부학생회장이 칠십삼 표로 위원장에 선출됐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제오십구 대 중앙선거관리위원장으로 당선된 제사십일 대 항일사회과학대학 부학생회장 안재원입니다.
먼저 저를 믿고 지지해준 학생자치기구 대표자 여러분께 감사하다는 말씀드리며 보내주신 믿음에 부응하여 중립적인 시선을 바탕으로 차질 없는 선거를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제오십구 대 중앙선거는 그 어느 때보다 과열되지 않은 정책적인 선거가 될 것입니다. 후보자들뿐만 아니라 전북대학교 학우원들 모두가 즐길 수 있는 하나의 축제로서 선거를 이루어갈 것입니다. 이에 따라 제오십구 대 중앙선거위원회와 함께 더 공정하고 더 정의롭게 움직이겠습니다. 더 나은 학생자치선거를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특별 안건으로는 새로 개정된 보궐선거 선거시행세칙에 맞춰 재선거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일반대의원 선출이 이뤄졌습니다. 일반대의원으로는 공과대학 류인호 학생회장과 경상대학 정명욱 학생회장이 과반 이상의 찬성으로 선출됐습니다.
기존의 중앙선거관리위원회 같은 경우 위원장단 삼 인, 일반 대의원 삼 인, 일반위원 오 인으로 구성이 되어 있었습니다. 하지만 재선거에는 위원장 일 인, 일반 대의원 이 인, 일반위원 삼 인으로 구성을 하게 되었습니다. 재선거 중앙선거관리위원회 구성도 확실하게 명시를 하여서 선거가 공명정대하게 치러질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총학생회 측 같은 경우에는 재선거 내용을 추가를 하였고 단과대학 독립학부의 비상대책위원회 역할을 명시를 하였으며 감사시행세칙은 감사를 받는 피감사자들이 어떻게 준비를 해야 되는지 확실하게 알 수 있도록 명확히 구성을 하였습니다. 선거시행세칙의 경우에는 총학생회 측의 재선거 내용이 추가가 됨으로써 구성 방법을 확실하게 명시를 하였습니다. 재선거도 중요하지만 가장 중요한 안건 같은 경우에 일단 감사시행세칙이 현행과 맞지 않은 부분이 있어서 그 부분을 집중적으로 많이 보완을 하였고, 학생자치기구 대표자 여러분들이 감사를 공정하게 받고 투명하게 받을 수 있도록 회칙을 보완하였습니다.
이번 이 차 전학대회를 통해 학우들의 의견이 반영되고 더 나은 학생 자치를 실현할 수 있는 변화가 이루어지길 기대해봅니다. UBS 배유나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선거 시행세칙의 불명확성으로 연기되었던 이천이십오 보궐선거가 진행됐습니다. 이번 연도 신설된 융합자율전공학부의 첫 학생자치기구 선거로 높은 참여율을 보였는데요. 자세한 내용을 임채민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 이일 이천이십오 년도 학생 자치기구 보궐선거가 실시됐습니다. 이번 보궐선거에서는 자연과학대학 늘선본과 무역학과 파도선본을 비롯해 전주캠퍼스와 익산캠퍼스의 융합자율전공학부에서 정식 후보자 등록이 이루어졌습니다. 후보자들은 사월 이십구일부터 오월 일일까지 사흘간 선거운동을 진행했으며 보궐선거 중앙선거관리위원회는 학생들의 투표 독려를 위해 투표 참여자 중 세 명을 추첨하여 스타벅스 만원권을 증정하는 이벤트도 실시하였습니다. 이번 투표는 오전 열 시부터 오후 여섯 시 삼십 분까지 온라인으로 진행됐습니다. 보궐선거가 무산된 이천이십사 년도를 제외하면 이천이십삼 년도에 이어서 이 년 연속으로 연장투표 없이 선거가 마무리됐습니다. 단과대학 단위인 자연과학대학 늘선본은 투표율 오십팔 점 오 퍼센트와 득표율 구십이 점 일이 퍼센트로 당선됐으며 무역학과 파도선본은 투표율 오십팔 점 육칠 퍼센트와 득표율 구십삼 점 일삼 퍼센트로 당선됐습니다.
이번 연도 글로컬 삼십 사업 일환으로 전주 캠퍼스와 익산 캠퍼스에 신설된 학과인 융합 자율전공학부는 처음으로 학생 자치기구 선거를 실시했는데요. 전주 캠퍼스는 투표율 육십칠 점 일육 퍼센트와 득표율 구십일 점 육칠 퍼센트로 당선됐으며 익산 캠퍼스는 투표율 팔십사 점 육이 퍼센트와 득표율 팔십오 점 칠일 퍼센트로 당선됐습니다. 의과대학, 치과대학, 경영학과, 회계학과, 생명공학과는 정식 후보자 등록이 없어 비상대책위원회 체제로 운영될 예정입니다. 이번 선거는 선거 시행 세칙이 명확하지 않아 연기됐음에도 불구하고 높은 참여율을 보이며 마무리됐습니다. 앞으로도 학생 자치기구의 발전을 위해 학우들의 많은 관심과 노력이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UBS 임채민이었습니다.
마지막 소식입니다. 이번 대동제는 작년에 이어진 전대인존에 온라인 티켓팅 시스템을 새롭게 도입하여 학우들의 관심을 모았습니다. 하지만 곳곳에 남겨진 쓰레기들로 아쉬움을 자아냈는데요. 현장에서의 자세한 내용을 배유나 기자가 보도합니다.
전북대학교 학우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전북대학교 방송국 기자 배유나입니다. 저는 현재 이천이십오 학년도 건지 대동제 현장 알림의 거리에 나와 있는데요. 일 년에 단 한 번 열리는 축제인 만큼 학우들의 열기가 뜨겁습니다. 이번 건지 대동제는 오월 이십일일부터 이십삼일까지 전북대 그리고 당신이라는 주제로 총 삼 일간 진행되고 있습니다. 지난해에 이어서 두 번째로 운영된 전대인존은 학부생을 위한 공간인데요. 입장을 위한 팔찌 수령을 위해 이른 아침부터 대기하는 학생들의 불편을 해소하고자 이유총학생회의 공약인 온라인 티켓팅 시스템이 도입되었습니다.
지금 축제 이제 삼 일차인데 일, 이 차서 다 무대도 그렇고 다 참여하고 있거든요. 생각보다 만족도가 높은데 부채 같은 것도 예쁘고 해서 어, 마음에 들고요. 다음 이제 축제도 또 새로운 그런 굿즈들도 많이 나왔으면 합니다.
대동제 삼 일간 학교 곳곳에서는 학생들이 참여할 수 있는 학생 참여 부스와 플리마켓, 교내외 기관 부스들이 함께 운영되며 활기를 더했습니다. 학생들은 총장네 컷을 찍으며 총장님과의 특별한 추억을 남기기도 했습니다.
이번 학기 축제는 너무 재밌고 특별히 우리랑 그 친구들이랑 총장님 포토부스 같은 거 제일 재밌었어요. 다음에 이런 축제가 있으면 더 많은 재미있는 부스 있으면 좋겠어요.
어, 일단 이번 축제 친구들과 함께 축제를 즐기러 왔는데요. 어, 다시 한번 친구들하고 좋은 추억을 남길 수 있, 있던 것 같아서 좋았습니다. 그리고 제가 뒤에 돌계단에서 무대를 즐겼는데요. 전광판에 가수들 얼굴이 정말 잘 보이더라고요. 정말 좋았던 것 같습니다.
소운동장에서 열린 야시장에서는 다양한 푸드트럭과 포토존이 마련되어 학생들에게 색다른 즐거움을 선사했습니다. 그러나 대동제가 끝난 뒤에는 학우들이 버리고 간 쓰레기가 남겨져 아쉬움을 자아냈습니다. 대동제가 더욱 뜻깊게 마무리되기 위해서는 학우들의 책임감 있는 참여가 필요해 보입니다. 올해도 이어진 전대인존으로 축제에 대한 학우들의 관심이 더욱 높아지고 있는데요. 학생들의 참여도가 높은 전북대학교의 축제인 만큼 안전하고 깨끗한 축제를 위해 학우들의 협조와 학생들의 의견을 반영하는 총학생회의 태도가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까지 전북대학교 건지대동제 현장에서 UBS 배유나였습니다.
UBS 이슈나우 시간입니다. 오는 유월 삼일 치러지는 제이십일 대 대통령 선거를 앞두고 주요 후보 사 인이 참여한 첫 티비 토론회가 지난 오월 십팔일에 열렸습니다. 이재명 후보는 경제 성장을 핵심 공약으로 내세우며 국정 운영 능력을 강조했고, 김문수 후보는 지티엑스 신설과 테크노밸리 유치 등 자신의 성과를 부각하며 공세를 펼쳤는데요. 이준석 후보는 청년 스타트업 지원 확대를 중심으로 실용적인 공약을 제시했고, 권영국 후보는 노동권 강화와 불평등 해소를 강조하며 진보 정당의 색깔을 드러냈습니다. 이 차 토론회에서는 사회 갈등 해소와 통합을 주제로 각 후보들이 비전을 제시했는데요. 후보들은 진짜 대한민국, 경제 대통령, 힘 빼는 대통령, 차별 없는 대한민국이라는 슬로건 아래 각자의 방향성을 뚜렷하게 밝혔습니다. 이번 토론회는 유권자들이 각 후보자의 정책과 태도를 비교하며 자신의 생각을 정리할 수 있는 기회가 되었는데요. 학생들도 깊이 있는 판단을 통해 더 나은 미래를 만드는 한 표를 행사해야 할 것입니다. 지금까지 UBS 이슈나우였습니다.
다음은 오월 넷째 주 날씨 차윤서 아나운서가 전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오월 넷째 주 전주시 날씨입니다. 주간 최고기온은 이십구 도, 최저기온은 십삼 도로 낮더위가 삼십 도에 육박해 다소 무더운 날씨가 예상됩니다. 전주시 미세먼지 농도는 일주일 내내 보통 단계이며 다만 자외선이 높아 장시간 야외 활동 시에는 햇볕 차단에 각별히 유의하셔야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오월 데스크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학우 여러분 고맙습니다.